진아 반갑습니다. 오늘 할 거는 이제 칠십육 번째 일라오이 칠 레벨 켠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후후. 확실히 좋은 것 같아.
흔들리지 말아요.
땅! 이 자식이 그냥 이 바론의 와드가 돼있기 때문에 이 알 수 있는, 그렇죠. 땅! 인디언 밥! 땡기고 인디언 밥! 그렇지. 이게 인디언 밥이거든. <laughs> 죽이고. 아니 저거 너 이 새끼 죽여. 인디언 밥, 인디언 밥, 인디언. 어? 이 자식들. 인디언 밥, 인디언 밥, 인디언 밥, 인디언 밥. 오케이. 야, 무조건 어, 뭐 쿨감 이런 거 아니라 레벨 따라, 레벨 따라. 빵! 한 대 더. 땅! 때리고 전멸 땅! 인디언 밥. 컷. 까비. 땅. 그리고 영혼 딱 끌어주면서 이렇게 터트려 주시고 들어갑니다. 궁! 빵! 죽어! 그렇지. 죽어! 인디언 밥. 그렇지. 죽어! 펜타! 펜타! 아유, 날 차냐? 저, 저 새끼가. 오, 새끼. 아, 이러면 펜타 안 됐다. 까비. 예, 내가 영혼 땡기면 원래 촉수가 바로 때려야 된단 말이야. 딱 끌어주시고. 원래 여기에도 있는 촉수가 같이 때려줘야 되는데, 딱 먼저 터트려 주시고 정복자 컷. 딱 타임 맞춰서 요게 땅 해주면서 니 궁은 아니라고 이 자식아. 이쪽은 근데 원래 좀 악질이 좀 마-, 오, 나이? 아, 못 깨졌구나. 까비.
그렇지. 이게 일라오이거든요. W 맞거든요. 그래서 그거 계속 어, 생각하셔야 합니다. 컷. 그렇죠. 씨에스 야 먹으러 와봐 이 자식아. 대포는 못 참지. 그렇지. 대포 못 참지. 컷. 뭔데 이 자식아. 어, 판당 몇천 원 막 이러거든요. 상대팀 가서 던져주면 판당 몇천 원. 컷. 컷. 막기만 못하나? 못 막으면 가고.
Do you feel your bones start to shake? Do you feel the earthquake? Do you feel your bones start to shake?
오케이, 맞고요. 아, 다행이다. 이렐이 그거 썼는데
Do you feel the earthquake? Do you feel your bones start to shake? Do you feel the earthquake?
진 거예요, 진 거. 요거 그렇지. 땡길 수 있나? 컷. 와, 못 오는 줄. 왜 안 쓰죠? 안 쓸만한 이유가 있는 겁니다. 그렇지, 죽여. 컷. 오케이. 오. 와, 내가 죽으면 오케이. 저 죽일 수 있는데, 죽일 수 있는데. 요, 오케이, 오케이, 끝, 끝, 끝. 와, 입니다. 요것도 내 촉수 뽑기 먼저. 어, 아이고, 이거 못 맞췄네요. 까비요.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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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구도가 그렇게 좋진 않아요. 아이고, 오, 나이스. 그렇지, 연계 좋구요. 응. 상대, 어. 그렇죠. 하지 그래서 저렇게 더티 파밍하는 겁니다.
컷. 미리 좀 이렇게 미리 깔아놓고 애들 기다립시다. 못 쓰면 못 쓰지. 더 데리고 와. 더 데리고 와. 어. 노틸, 노틸 막으려는 거 개웃기네. 더 데리고 와. 더 데리고 와, 이 자식들아. 더 데리고 와. 더 데리고 와, 이 자식들아. 더 데리고 와. 아이고, 까비. 어, 요까지만 해도 뭐. 음. 하실 분들 그 닉네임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죠. 야, 근데 이게 S 마이너스라고? 아, 쉽지 않네. 어, 야, 이게 S 마이너스야? 어, 오늘 좀 상당히 어려울 수 있겠는데. 오! 와, 육 레벨 토큰 두 번째 거 완성을 했습니다. 아니, 근데 전판이랑 요거랑 어떻게 그게 똑같은 거지? 한 시간 삼십이 분 만에 어, 일라오이 육 레벨까지는 완성을 했습니다. 아, 오늘 근데 일라오이 S 받는 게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일단은 빨리빨리 가보도록 합시다. 목표! 목표 여섯 시간 이내. <laughs> 아, 그래, 좀만 더 했으면 이거 S 됐는데. 아니, 본대 사 대 사가 개오바였어. 그렇죠. S 플러스 칠 레벨 토큰 한 개 완성했습니다. 우후. 야, 좋다 좋다. 와. <laughs> 좋아요. 되게 고생한. 아, 딜 많이 넣었다. 다 그거 하는 거지. 오케이, 칠 레벨 토큰 두 개째 완성했습니다. 오케이, 에스플 당연한 그거겠죠? <laughs> 딜량 좋네. 아, 진짜. 아, 너무 아쉽다. 와. 야, 진짜. 진짜 S 받을 수 있었는데. 좋습니다. 칠 레벨 토큰 세 번째 완성을 했네요.
와, S 뿔이네. 봐봐, 씨에스만 이렇게 잘 먹어도 나온다니까. 칠십육 번째 칠 레벨 일라오이 다섯 시간 오십구 분 만에 성공을 했습니다. 우. 야, 그 여섯 시간이 목표라고 했는데 마침 일 분 남기고 다섯 시간 오십구 분 만에 성공을 했네요. 아, 지금까지 도와주신 분들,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 재밌게 보셨다면 진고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다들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진바.